싸가지가 없네. 우리 남편이 차 대로 지금 온다니까. 여기 내 자리라고.
아니 근데 주차장에서 막 자리 맡아놓고 이런 게 어디 있어요.
왜 없어? 왜 없어? 막 물건 갖다 놓고 막 뭐 이렇게 물통 같은 거 갖다 놓고 못되게 하잖아. 나는 사람이 서 있잖아. 사람이 더 확실하지. 사람이 먼저지 차가 먼저야. 이렇게.
자리를 맡아놓고 이런 게 법적으로.
아니 법을 왜 따져? 사람이 먼저 와서 딱 있으면은 당연히 내가 먼저지. 아 진짜 답답하네. 아 빨리 저 사과하고 빨리 변상하라니까.
아니 옆에서 갑자기 훅 들어오셨잖아요.
여기 내 자리니까 그렇지. 내 자리인데 왜 밀고 들어와?
아니 근데 짐을 이렇게 놔두시고 진짜 안 쳤어요.
치셨어요? 치셨어요?
아니 친 건 아니고.
그런데 왜 보험 사기 하시려고? 보험 사기잖아.
아니 여기가 내가 지금 자리를 맡아놓고 있는데 이 아가씨.
아, 자리가 어디 있어요?
그러니까
아니 주차장에 막 차 맡아.
주차 자리가 어디 있어? 왜 아줌마가 전세 냈어 여기?
아니 내가 전세 낸 건 아닌데
전세 냈냐고요 여기? 안 냈지? 안 내는 가요 그럼. 이거 보험 사기 아니야.
원래 이렇게 맡아놓으면 그 사람
뭔 소리에 맡아놓는 게 어디 있어?
아 그런 거 없어요?
그런 거 없어요.
아니 보면 동네에도 막 이게 자리 맡아놓고 막 그러잖아.
없으니까 가셔요. 없다고 보험 사기 하시지 마시고 없으니까 가라고.
아 그래요?
경찰 불러요 지금?
아니 나는 또 아니 또 뭘 경찰을 불러. 아니요 뭐 됐어요 됐어요.
갈 거예요?
아 예 예. 아유 아가씨 아무리.
가시. 나 가시는 거 보고 갈 거야. 가시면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네.